구독과 좋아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소림사가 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일단 월봉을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봤을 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을 하고 나서 뭐 지금 이십팔만 원짜리가 쭉 내려와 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되게 깔끔하게 얘가 우상향 패턴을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에 어, 상승하는 추세의 어, 그림을 그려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봤을 때 크게 봤을 때는 일단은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주가를 하락을 시키고 나서 예전에도 강의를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예, 이러한 대형주들, 대형주들이 갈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정말 적절한 타점이 어디인지 여러분들 한번 그때 설명을 드렸고요. 어, 뭐 주식 소림사 통해서 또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마 야무진 자리에 대한 그런 타점을 잘 알 수 있겠죠. 자, 그런과 동시에 지금 일단은 요런 식으로 자, 이전에 최저점 뭐 칠만 원 정도인 주가가 두 배 이상 상승했다가 지금 얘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일단은 이천십칠 년 어, 시월부터니까 그래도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는 얘가 조정을 받다가 지금 이백사십일 선 위를 돌파를 하면서 자, 거기를 이제 갭으로 뚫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호반건설하고 스마트홈 뭐 구축한다는 그런 뉴스랑 지금 카카오 페이지에 어벤져스 지금 콜라보 이벤트 관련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가를 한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시켰다가 지금 거기를 여기 맞고 빠지는 게 아니고 여기를 갭으로 상승하면서 얘가 지금 자리를 지켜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여기 보면 볼밴 상단에서 얘가 뚫고 올라오다가 지금 볼밴에서 맞고 빠져가지고 지금 오일선 위에 딱 올라와 있는데 지금 봤을 때 지금 이십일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어, 이평선들도 지금 야무지게 따라가고 있는 그러한 형국이다. 자, 이전에 지금 요러한 그림들을 봤을 때는 지금 이평선들이 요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평선 간의 요러한 이격들을 얘가 차트의 캔들, 캔들 요런 식으로 그리면서 자, 이평선도 요런 식으로 모았다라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모았죠. 모으고 나서 지금 또 조, 좋아 보이는 게 지금 구름 위에서 지금 일목균형표 위에서 이런 식으로 주가를 띄어 있다. 자, 여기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흔들면서 거의 뭐 일 년 정도 흔들면서 여기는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골파기 형태의 그림을 만들어 주면서 자, 올라갈 듯 하다가 여기서 또 이백사십일 선 저항을 맞고 또 빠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자, 뉴스를 터트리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물론 지금 이러한 가격대죠. 이러한 가격대가 지금 좋은 가격대는 맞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데 잡았으면 좋지만은 이런 데 잡기는 조금 힘들긴 하겠죠. 예, 요런 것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있긴 하지만은 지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 이런 데서 잡기보다는 그래도 요러한 자리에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잡, 잡을 수 있지 않겠나. 자, 그러면서 지금 뉴스를 동반해서, 어, 주가를 보냈는데 여기서 빠지지 않고 지금 잘 지켜주고 있다는 게 지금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이러한 자리에서는 지금 충분히 변곡의 자리로 볼 수 있겠냐라고 했을 때는 어, 그럴 수 있다. 어, 봐도 무방하다라고 일단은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런 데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밑에서 잡으셔가지고 요런 자리, 자, 십일만 오천 원 부근에 잡아서, 아, 손절을 뭐 십일만 원을 깼을 때, 아니면 여기, 어, 일 년선 정도를 깼을 때는 우리가 손절을 잡, 손절을 치는 그런 방향, 그런 것도 나쁘지 않고, 아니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하시겠다 하시면은 뭐 이러한 자리, 자, 요러한 자리에서 잡아서, 자, 요런 뭐, 뭐 십만 오천 원 부근을 깼을 때 그렇게 하겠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취향이죠. 취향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러한 자리에서, 어, 밑에서 입 벌리고 기다리고 계시는 게, 어, 좋겠다. 근데 성질 급하신 분들은 또 이런 데서 또 따라 들어가시겠죠. 예, 그러면 뭐 여기 뭐 가면은, 가면은 좋은 거지만은, 어, 빠지면은 또 여기서 또 버티기가 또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딱 샀을 때, 여러분이 딱 샀을 때 막, 어, 바로 양봉, 양봉이 나와주면서, 어, 플러스, 어, 수익으로 일단은 시작을 하면은, 어, 되게 좋은 겁니다. 막말로 여러분들이 뭐 격투기 선수다, 이종 격투기 선수인데, 유에프씨 선수인데, 어, 시작하자마자 그냥 주먹 흔들었는데 만약 상대편 그 적이, 어, 상대 선수가 눈깔이 맞은 거야. 막말로 그냥 스쳐 지나가더라도, 어, 그러면 눈이 이렇게, 어, 잘 안 보이는 상태에서 경기를 진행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맨키로 우리가 딱 타점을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양봉이 세워주면서 플러스로 계좌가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기분도 좋고 우리가 버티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진입하는 그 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일단은 주식을 많이 하시다 보면 그걸 아시게 되는데, 어, 그래서 우리가 그 급소의 자리에 딱 들어가는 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또 요러한 자리에서도 지금 물론 올라갈 수는 있는 그러한 자리긴 하지만은 좀 더 안전하게 우리가 매매하는 그러한 습관을, 어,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보면은 차트를 보면은 여러분들, 자, 요러한 꼬리, 자, 이전에 뭐 이러한 자리죠. 자, 뭐 이런데 뭐 따라 들어가시기보다는 요러한 자리를 준다는 거예요. 요러한 자리. 얘가 뭐 이렇게 상승하죠. 상승하면 여기 따라 들어가겠죠. 여기에 이 자리에 따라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눌린다니까요. 요런 식으로 충분히 우리가 밑에서 기다리면은 말이면 이러한 자리죠. 받아 먹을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옵니다. 어, 얘도 뭐 이렇게 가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렇게 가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우리가 뭐 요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기다리면은 충분히 얘가 빠졌다가 이렇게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 이러한 자리에서 손절을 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손절은 뭐 마이너스 삼에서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뭐 이렇게 여러분들 기준을 삼으셔가지고 짧게 짧게 그렇게 대응, 대응을 하셔도 나쁜 자리는 아니다. 예, 지금 뭐 지수로 봤을 때에도 조금은 요러한 자리에서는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물론 요런 거 지수도 확인을 하시면서 그리고 환율도 여러분들 좀, 어, 확인하시면서, 어, 주식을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지금의 장은, 어, 줬을 때, 어, 주면은 먹고 나가는 그러한 장, 주먹나장이다라고 일단 여러분들이 사자성어를 기억하시고, 어, 또 우리 주식 소림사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사자성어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어, 우리 주식 소림사 사자성어 뭐 여러 가지 있죠. 어, 지지에 사서 저항에 팔자, 어, 지사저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니면 지지에서는 호재가 나오고 저항대에서는 악재가 나온다. 지호저악 이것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어, 사자성어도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면은 매매의 습관을 좋게 만드는데 어, 충분히 어, 도움이 된다라고 일단은 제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그래서 이러한 사자성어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충분히 잘 갈 수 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물론 이러한 저항대에서 얘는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다. 자, 요러한 저항대, 그리고 요런, 요런 가격대 십삼만 원대, 그리고 나서 뭐 십사만 원 부근, 요런 걸 뭐 단계적으로 얘가 뚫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대형주기 때문에 특히나 요렇게 흔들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요러한 자리에서 보시면 얘가 이렇게 쭉 깐 게 아니죠. 예, 거의 뭐 이렇게 이십일선을 타면서 가주긴 했지만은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육십일선에서, 육십일선에서 터치하고 다시 반등 주고, 저항대에서 맞고 빠지면 다시 이십일선에서 또 이렇게 반등을 이렇게 주고, 그러죠? 요런 식으로 흐름을 그린다. 흐름을 그리면서 어, 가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쭉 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얘가 이렇게 쭉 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요렇게 리듬을, 리듬을 타면서 간다니까, 주식이. 예, 그렇기 때문에 요러한 리듬을 딱 탔을 때 딱 잡아가지고 딱 올라갈 때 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조금은 안전하게 얘가 뭐 이렇게 가면은 가는 거잖아. 뭐 다른 애들 뭐 종목 좋은 거 뭐 좀 많습니까? 예, 그러면 이걸 일단 보내주고 우리가 좀 더 안전한 타점을 잡고 그렇게 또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월봉으로 봤을 때도 얘도 지금 어, 뭐 지킬 라인 지켜주면서 잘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세하게나마 좀 저점을 이렇게 높여주면서 이렇게 가고, 가고 있고요. 어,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뭐 가능성이 큰 종목 아니겠습니까? 뭐 물론 네이버도 있지만은 네이버보다는 그래도 카카오가 조금 흐름은 좀 좋아 보이죠. 뭐 그리고도 뭐 여러 가지 뭐 아이디어나 뭐 이렇게 고객들 이런 거 봤을 때도 좀 카카오가 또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네이버도 여러 가지 뭐 네이버 티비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유저층을 또 확보하거나 끌어들이거나 아니면 기존의 유저들을 좀 더 이렇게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러한 대책을 또 만들고는 있죠. 그래서 여러 번 여러 가지 또 우리가 어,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거 특히나 대형 플랫폼 요런 애들 위주로 또, 어, 잘 눈여겨 보시는 게 좋겠다. 뭐 네이버, 카카오 이런 게 있지만 일단은 카카오의 흐름이, 어, 지금은 조금 눈여겨 봐야 될 그러한 자리에 와 있다라고 일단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 같은 거, 어, 이러한 대형주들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뭐 코스닥 이런 거 소형주, 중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초조하게, 어, 그렇게 대응을 할 수 있지만, 이러한 카카오 같은 이러한 대형주들은, 어, 좀 조바심을 가지지 말고 안전한 자리에서 길게 길게 들고 가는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이러한 자리에서는 뭐 손절을 쳐도 나쁘진 않겠죠. 그리고 추세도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겠죠. 당연히 추세도 생각을 하시고 추세가 이탈을 하게 되면은 급락이 나온다는 거 항상 기억을 하시고, 예, 카카오로 또 야무지게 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이러한 자리에서 뭐 신고가 갈 수 있겠죠. 갈 수도 있는데 얘가 어떤 식으로 흔들면서 갈지, 왜냐하면은 자, 이전에 그림을 봤을 때에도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들면서 가기 때문에 얘도 지금 얘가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추세를 타고 가는 걸 우리가 어, 확인을 해야 된다. 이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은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정직하게 가는 녀석이기 때문에 예, 이 우상향 박스권 이러한 차트의 큰 흐름도 우리가 좀 기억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면서, 예, 주식 소림사에서 카카오에 대한 종목 분석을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을 드리고요. 유튜브 내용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식소림사 개미훈련소 카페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카페 가입하시고 등업하시고 주식소림사 무료 추천주도 받아보시고요. 무료 카톡방 입장 클릭하시고 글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